황민하 선수 그리고 삼성생명의 이상수 선수입니다. 첫 번째 단식 매치 황민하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네트 맞고 넘어왔고요. 백핸드로 해결합니다. 이상수의
연결하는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들어올려봤는데 또 한 번 빠른 백핸드로 득점.
있는 경기가 필요할 겁니다.
예. 이상수의 서브 넘기지 못하면서 이상수 연속 사.
약간 좀 서브가 깎인 걸 판단이 안 됐네요.
예. 자, 불이 붙습니다만 이번엔 길게 빠져나가는 이상수.
스핀으로, 탑 스핀으로 잘 막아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곧바로 아, 황민하의 서비스. 아하! 자, 지금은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네.
삼 대 삼 동점. 자, 곧바로 공격 통했고요. 이상수 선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리시브를 주고 잘 어, 사구 때 지켜줘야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서비스 황민하. 백핸드로 공격해보고 있는 이상수 멀어집니다. 황민하 찬스볼. 다시 한번 이상수의 공격 받아냈고요. 또 한 번 갑니다. 자, 불이 붙는데 여기서 포인트 성... 길었던 랠리였고 득점은 이상수. 이번엔 황민하의 서비스. 짧게. 자, 오 대 오 동점. 자, 곧바로 공격해봤는데 예.
이네요.
서비스 이상수. 탑스핀 길었습니다. 공격 황민하의 서브. 찬스볼이었어요. 하지만 받아내고 있는 이상수. 두 번째 공격은 들어 올려봅니다만 좀 뒤. 두 점차 경기 팔 대 육의 스코어. 서비스 이상수. 렛입니다. 두 점을 뒤져 있는 이상수의 서비스입니다. 아하. 칠. 넘기지 못하면서 동점이 됐습니다. 이상수의 황민하 곧바로 공격 전환. 길게 빠져나가는 이상수의 공입니다. 서비스 황민하. 자, 회전 걸렸고요. 받지 못하는 이상.
네.
그렇습니다. 자, 게임 포인트 황민하. 다시 한번 회전 걸리면서 받지 못하는 이상수 것이었고요. 이제 이상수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게임 첫 포인트 이상수가 또 알고 있을 텐데요.
이상수의 강공, 황민하도 지지 않습니다.
어우.
공이 솟구치면습니다. 황민하의 서비스. 리시브 되지 않으면서 서브합니다. 찬스볼 넘어왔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번엔 이상수의 서브.
완전
곧바로 공격 전환, 모서리를 노렸습니다. 이상수의 득점.
네.
예.
네.
백핸드 대결 맞고 넘어왔습니다. 하지만 네트 탑스핀 맞받아쳤던 이 예.
네, 그 좀 더 불리합니다. 예, 가운데로 주, 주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렇습니다. 받지 못합니다. 서비스 포인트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상수의 서비스. 곧바로 공격 시도해봤는데 좀 길었습니다. 육 대 삼 더블 스코어. 백핸드 살짝 들어올렸고 공격 성공 이상수. 백핸드 짧게 공격 범실 황민하. 이상수 오구 가고 있기 때문에 예.
네.
육 대 오의 스코어입니다. 렛입니다. 자, 지금은 만약 저 네트를 타고 넘지 않았다면 실점을 할 뻔했던 황민하였습니다. 한 점차 경기 육 대 오의 스코어, 리드는 황민하. 이상수 받아 때렸고요. 두 선수 멀어집니다. 다시 한번 불이 붙는데 여기서의 득점. 선수의 서비스 넘어갑니다. 엔드라인 그렇습니다.
자.
이상수의 백핸드 공격. 황민하도 지지 않습니다. 탑스핀 대결 한 번 더 이기는 이상수입니다. 황민하의 서비스.
아.
레심 어 나갔군요. 네, 반대편 테이블 맞지 않게 되면서 서브 과정 실점이 있었던 황민하였습니다.
아, 참. <laughs> 예.
한 점 더 앞서 나가는 이상수입니다.
이 선수.
다시 한번 서브 황민하. 곧바로 공격.
오! 오, 좋아요.
<laughs> 예.
스트레이트로. 참 직선은 공격 아주 좋습니다.
거의 뭐 이상수 선수에게 날아가는 총알 같았고요.
아, <laughs> 네.
그러자 본인 그렇습니다.
입니다.
게임 포인트 이상수 십 대 칠의 스코어. 공격 받아냈고요.
음,
그 결과 십 대 팔 여전히 매치, 어, 게임 스코어 이상수. 아하, 이상수가 두 번째 게임 본인의 것 선수의 결과가 나뉩니다. 황민하의 서비스.
아.
백핸드 벗어납니다. 예.
하면서 이상수 선수 범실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탑스핀 황민하였습니다.
였습니다.
예.
자, 회전 걸렸고요. 벗어납니다.
네요. 또 황민하 선수는.
예. 이상수의 서브. 짧게 오고 갑니다. 그리고 공격 전환 백핸드 받아내고 있는 이상수.
어,
황민하! 공이 솟구칩니다.
네.
선수 이번엔 황민하의 서비스. 아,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네, 함하게 해도 돼요.
그렇습니다. 황민하의 서비스. 오. 서브 실점이 있을 뻔했는데.
네. 리시브 이후 사구 백핸드 플릭이 좋기 때문에요. 이상수가 아예 주고 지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서브 황민하. 이상수 곧바로 서비스 이상수. 자, 서브 좋았습니다. 황민하 선수가 지금은 서브가 있습니다. 백핸드 득점 이상수. 두 선수 물러서지 않습니다. 백핸드 대처.
어, 네.
지금은 좀 약간 엣지죠. 회전이 걸렸는데 네트 맞고 나갑니다. 동... 오 대 오 동점 이상수의 서브. 곧바로 공격하지만 아쉬운 패. 바깥쪽에서 건져 올렸는데 이상수의 공격 빠져나갑니다. 자, 백핸드 네트 맞고 넘어갔고요. 탑스핀 대결. 이 포인트 어느 쪽으로 향합니까? 이상수에게 갑니다. 리드.
에지.
손이 올라가는군요.
<laughs>
자, 이런 변수들 모두 또 감안을 해야겠는데요. 이상수의 서비스입니다.
네.
렛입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에 게임 스코어 일 대 일로 팽팽하고요. 이번 세 번째 게임 역시 칠 대 칠 동점입니다.
아,
좋은 서브로 득점을 만드는 이상수입니다. 이상수의 서비스.
어.
이상수가 포효합니다. 좋은 공격 황민하. 황민하의 서비스. 황민하 꺾어봅니다만 길게 빠져나갑니다.
핸드, 어, 스핀을 할 건지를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매치포인트 이상수. 이상수가 결국에는 이번 세 번째 게임을 가져오게 되면서 두 팀 간의 첫 매치업 황민하와 이상수의 첫 번째 단식 일 승을 가져왔습니다.
아, 네. 네. 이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